일산 킨텍스에서 개최하는
캠핑앤피크닉페어
코반 캠핑카가 참가합니다.
참가합니다. 언제죠?
삼월 십일 목요일부터 삼월 십삼일 일요일까지.
네. 네.
네, 일 년에 단 한 번.
단 한 번.
네.
네.
안녕하세요. 코반 캠핑카의 구은혜 과장.
김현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소식.
네.
네, 코반 캠핑카가 일 년에 단 한 번, 어, 캠핑앤피크닉페어.
네.
어디서 하죠?
일산 킨텍스입니다.
네, 참가합니다.
네.
드디어 어, 싸들고 가나요?
네, 전부 갑니다.
네, 라인업 소개할까요?
<laughs> 네.
아비크, 네, 코반마스터, 네, 그리고 우리 시그니처 코반, 코반마스터, 그리고 우리 트레일러 같이 가죠.
오육공, 육구공, 코반마스터. 네. 네, 오백 에스 트레일러 함께 갑니다.
네, 오백 에스 같이 갑니다.
네.
더 데리고 가야 되는데 왜 네 개밖에 안 가요?
어, 부스가 많기는 한데 전국의 모든 캠핑카 업계들이 거의 다 참여를 하고 있어요.
네. 다 와요, 다 와요.
자리가 없어요.
네. 자리가 모자라요.
네.
그래서 진짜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맞습니다.
네. 화면에서 보시는 거랑은 진짜 달라요.
어, 직접 와보셔야 돼요.
네, 오셔서 체감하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박람회 프로모션도 진짜 저희가 일 년에 한 번 참가하는 이만큼 최대 규모로, 어, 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안내해드린 것처럼 드디어 아비크 오육공이 네, 리모델링, 리모델링 아니잖아.
네. 오육공이, 네.
<laughs> 페이스리프트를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단 스물두 대만.
<laughs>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계약 진행 잘 되고 있어요?
스물두 대입니다. 눈치 보지 마세요. 어, 지금 꽤 상당히 많은 계약자분들이 벌써 사전 계약하고 계십니다.
네. 많이 사전 계약 지금 전시장에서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외삼촌, <laughs> 작은, 작은 삼촌, 네, 다녀가셨어요.
아, 네. 외삼촌 왔다 가셨죠? 네.
예, 이제부터는, 어, 언제 출고 받느냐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언제 출고되느냐.
작은 삼촌 출고 언제?
지금 칠월로 예상되고 이제 더 드디어 오너스가 되셨습니다.
네, 어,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출고 순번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빨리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네, 서둘러 주셔야 되고요.
네.
저희가 이제 간혹 손님들께서 어, 이거 박람회 끝나고도 계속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아닙니다.
어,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네, 끝나면 저희가 요 프로모션은 종료가 됩니다.
네. 박람회 기간일지라도 스물두 대의 계약자가 차면 종료됩니다.
네, 종료됩니다.
네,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얼마나 바쁘게 현장이 돌아가냐면은 눈다래끼가 났어요.
네.
<laughs> 너무 준비할 게 너무 많고 지금 방문하시는 분들이랑 이런 거 준비하느냐고 눈다래끼가 지금 나왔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자, 건강 안녕하세요? <laughs> 저만 이런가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네, 우리 진짜 힘내요.
네. 네.
<laughs> 네, 요렇게 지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어, 늘 보고 싶으셨던 우리 코반마스터, 네, 안전성의 대표주자 코반마스터 모델, 그리고 코반마스터 육구공, 드디어 우리 양산 차량으로 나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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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코반마스터 육구공 모델 실제로, 어, 출고되는 모델 같이 올라갑니다. 예.
네, 곧 정보가 업데이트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우리 늘 보고 싶으셨던 우리, 어, 트레일러, 어, 노란 색상 제리캔 거치대 달고 갑니다.
네, 오백 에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같이 올라갈 거니까 지금 출고 오월 다 찼나요?
어우, 벌써 다 차가고 있습니다.
네, 말 지금 마-, 맞아요.
서두르셔야 됩니다. 네.
거기서 계약하시면 아마 육, 칠월 배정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사전 접수를 해주셔야 진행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날씨가 풀리기 시작하는 순간 꼭, 네.
네, 지금부터는 지금 출고 순번 싸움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 네, 요거 명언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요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우리 요 영상 보시면서 티켓 발송 정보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네.
무료 입장을 위해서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네네.
어, 원활한 업무 소통을 위해서 저희가 요 영상에 보여드리는 우리 김 팀장님 요 휴대폰 번호로 네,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연락 주세요. 네.
예약자분 이름이랑 휴대폰 번호를 삼월 팔일 십칠 시까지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삼월 팔일 십칠 시까지 보내주셔야, 예, 초청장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초청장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네, 유튜브에다 댓글 다시면 안 돼요.
네, 댓글 다시면 개인정보라서 안 되고요.
<laughs> 네. 네네.
네, 저희 팀장님 휴대폰 번호로 삼월 팔일 십칠 시까지만 저희가 접수 받겠습니다.
네. 네.
네, 박람회 정확하게 다시 한번 안내드릴까요?
삼월 십일부터, 네.
십일 목요일부터. 아, 근데 우리가 저희가 세팅이 있기 때문에 삼월 구일 수요일부터 삼월, 어, 네, 삼월 십일 구, 아, 삼월 구일 수요일부터 삼월 십삼일 일요일까지는
맞아요, 맞아요. 전시장 업무를 하지 않습니다. 네. 네, 하루 전에는 미리 올라가서 준비를 해야 돼요.
그렇죠. 청주 전시장 운영을 잠시 중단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혹시나 깜빡하고 오셔서 주중에 청주 전시장에 방문하셨는데, 네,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네, 깜짝 놀라지 마시고요. 네, 헛걸음 하지 마시고, 네, 여기가 아주 텅텅 비어 있어요.
전시 차량도 없고요. 네, 아무도 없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헛걸음 하지 마시고 놀라지 마시고요.
네. 네. 네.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네, 오해하지 마세요.
네, 일산에서 뵈야 됩니다.
네, 네, 일산에서 뵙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늘 캠핑카 구매하시면서 어떤 부분 보이진 않지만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네. 네, 늘 누누이 강조드렸었죠.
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저희 채널이 저희 기술이라던가 저희 그 캠핑카 구매하실 때 보셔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채널이라고 본, 본다고 하면 한 걸음 더 용기를 내서 어떤 점을 더 보셔야 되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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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전시장에 찾아오시는 분들께도, 음, 좀 신중하게 캠핑카를 고르시는 방법에 대한 안내도 드리고, 네, 상담을 했었죠.
네. 네, 그동안은 드리기는 했잖아요.
네.
네, 중도금이라던가 잔금 관련해서도 심도 있게 안내해 드린 부분도 있었고 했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영상으로 네, 안내해 드리면서 용기 있게 네, 저희도 전달을 더 많이 정보를 어, 해드리는 게 저희의 위치에서 어, 해드릴 수 있는 최대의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일 년에 단 한 번, 네, 캠핑 페어에서 뵙겠습니다.
단 한 번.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